좀 가끔 나오는 편이에요.
동네 근처로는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적어짐에 따라서 강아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조금 제약을 받을 때가 있어서
음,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에는 밖으로 돌아다니는 게 조금 힘들다 보니까 최대한 사람들이랑 떨어져서 한강공원에서 주로 하고 있어요.
제가 유기견 보호소 봉사하다가 보호소에서 만난 친구고요.
네. 여자친구랑 같이 입양해서 키우고 있어요. 네, 아는 지인 통해서 가정분양.
네, 필요하다고 봅니다. 강아지, 고양이, 반려동물하고 함께 십 년 넘게 길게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엔 그래도 만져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애들이 오면 이제 강아지 놀라니까 조심해 이렇게 해서 사람들 인식은 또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매너는 강아지나 사람을 위해서 둘 다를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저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보듯이 일정 프로그램이 있어서 어떤 기본적인 사항들을 습득한 상태에서 입양이나 이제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지금은 어, 재물처럼 취급하시는 분들도 많고 반려인들이 기본적인 룰을, 법규를 안 지켜주시니까 또 비반려인들이 또 그런 걸로 또 오해나 아니면 불편을 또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반려인과 비반려인들과의 사이가 가까워질 수 없는 상황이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비반려인들도 동물들하고 함께 사는 세상이니까 기본적인 비반려인으로서의 매너도 조금 지켜주셨으면 하는 것도 솔직한 바람입니다.
아,
아무래도 반려견을 키우면서 주의해야 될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알고 키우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어, 강아지도 뭐 하나의 인격체이다 보니까 예쁘고 그러면 만지고 싶잖아요, 저희도. 근데 조금 양해를 구하고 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물어보고 이런 거는까지는 안 바라고 좀 기본적으로 얘의 존재를 좀 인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같이 공생하는 관계로 좀 인정을 해줬으면.
반갑습니다. 대한수의사회 회장 허주영입니다. 네, 저희들은 강아지를 집에 세 마리 키우고 있고요. 어릴 때부터 동물들하고 같이 생활을 했거든요. 제 인생이 다 반려동물들하고 같이 왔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수의사가 돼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이제 수의과 대학을 들어갔죠. 사실은 우리 지구상에서 사회적 약자라는 건 사람도 있지만은 제일 약자가 동물이거든요. 동물들은 말도 못하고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학대받기도 하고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동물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동물은 항상 사람하고 살아가야 되는 지구의 아주 중요한 구성원입니다. 강아지나 고양이의 지능은 사람 유치원생 정도의 수준입니다. 즉 사람이 평생을 이렇게 그 애들을 이렇게 보호하고 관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에는 꼭 저희 수의사들이나 동물 관련된 분들한테 오셔가지고 상의를 받아야 됩니다. 어떤 동물이 좋은지, 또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왜냐하면 동물을 한번 키우게 되면 적어도 이십 년까지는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게 그래서 유기동물이 발생하거든요. 상의를 받고 반려동물들하고 같이 살게 되면은 반려동물을 절대 버리거나 이래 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이 소중하고요. 지나간 시간 다시 오지 않습니다.